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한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호주 골드코스트, 전 세계적인 휴양지죠. 골드코스트에 들어설 스타 레지던스라는 주상복합 건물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호주에 오셔서 가장 오시고 싶어 하시는 곳 중에 하나가 골드코스트일 텐데요. 이 골드코스트에 남반구에서는 바닥 면적으로는 가장 큰 development가 바로 이 스타 레지던스 development입니다. 모두 다 5개의 빌딩으로 이루어져서 맨 위에 옥상에서 보시게 되면 5개의 빌딩이 이렇게 별처럼 연결된다 그래서 이게 전체 프로젝트 이름이 스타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행사는요, 홍콩에서 가장 큰 시행사 중에 하나인 파이스트 컨소시엄이 짓고요. 그 다음에 위치는 카지노가 있는 바로 카지노 드라이브 Broadbeach에 위치합니다. 지금 1차와 2차를 지금 판매 중에 있는데요. 1차는 2021년 내년 말 완공이나 혹은 후년 2022년 초 완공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Stage 2는 2023년 초에 완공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프로젝트가 첫 번째 프로젝트의 specific한 정확한 다른 이름은 없었고요. Stage 2는요, 엡실론이라 그래서 엡실론의 뜻은 그리스 문자의 다섯 번째 문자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타가 이렇게 5개로, 아까도 제가 다섯 개의 빌딩으로 이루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이름을 쓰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는 특별히 한국에 있으시거나 뭐 예를 들면 시드니에 있으시거나 이 프로젝트를 샀는데 나는 렌트에 대해서는 신경 쓰고 싶지 않다 그러신 분은 1년 동안 5% 임대 수익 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Stage 1은 많이 팔렸습니다. Stage 1은 모두 다 53층짜리 빌딩이고요. Stage 2는 조금 더 높아서 한국의 여의도에도 있죠. 63 빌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63층 빌딩입니다. 골드코스트에서 여러분들이 더 스타라 그러면 호주에서도 가장 크게 카지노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요. 이 카지노 빌딩 안에 이 물건들이 전부 다 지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앞에 골드코스트에는 light rail 이름이 G링크인데 이 G링크가 바로 앞에 doorstep으로 바로 앞에서 운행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골드코스트 해변과 주변의 아름다운 전망들을 여러분들이 전부 다 만끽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층에 빌딩은 좀 다르죠. 바로 옆에 있기는 하지만 또 옆 빌딩에 카지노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음식 걱정은 안 하셔도 되죠. 카지노 food가 워낙 좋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 레크레이션 시설이 20층에는 전부 다 레크레이션 deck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거기에 수영장, 요가, 라운지, 바베큐 시설, 그 다음에 식사 공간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1차, 2차 동시에 모두 다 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Far East Consortium은 사실은 홍콩에서 거의 뭐 1, 2위 하는 시행사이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지만 조금 생소하실 수 있으셔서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1960년에 세워진 세계적인 부동산 개발 회사고요. 홍콩에 본사가 있고 stock exchange에도 listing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호주와 아시아 곳곳에 다양한 프로젝트를 많이 지금 시행을 하고 있고요. 호주에서는 1994년부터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시작을 했고, 특별히 멜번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짓고 있는 게 리전시 타워, 로얄 도메인 타워, 그 다음에 노스뱅크 플레이스, 플린더스 워프, 그 다음 The Fifth and Upper West Side 프로젝트. 그래서 이 프로젝트들은 total 합쳐서 2 billion 달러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2 billion이면은 지금 한 1조 6천억 정도 되죠. 그래서 한 개 건물이 보통 한 3천억에서 4천억 정도짜리의 프로젝트를 한 5개 정도를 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브리스베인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퀸스 워프 공사가 벌써 시작이 됐습니다. 그 프로젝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골드코스트에는 바로 이 스타 레지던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프로젝트는 좋은 것이 뭐냐면 스타 카지노는 항상 방이 거의 모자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프로젝트를 사서 렌트를 놓으시는 거를 거의 걱정 안 하셔도 management에서 전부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쉽게 얘기하면 방장사를 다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대에 대해서는 거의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스타 레지던스가 Stage 1과 Stage 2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tage 1, 타워 1 보겠습니다. 총 53층짜리 건물이고요. 아파트는 423세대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4에서 5 스타 호텔이 들어갈 거고요. 총 13개 층의 호텔이 들어가고요. 객실은 모두 330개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podium이 있고, 그래서 podium에 로비와 상가가 있고요. 20층에는 다양한 레크레이션 시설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swimming, 그 다음에 gym, 뭐 요가, 그 다음에 이제 바베큐 시설까지 20층에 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주민을 위해서 이 전체 Stage 1에 allocate 된 할당된 주차장 수는 318개가 되겠고요. 이 전체 프로젝트의 주차장 수는 모두 다 2,000개입니다. 다음은 Stage 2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Stage 2 프로젝트 이름은 특별히 이름을 따로 붙여서 앱실론이라고 붙였고요. 이 앱실론은 모두 다 63빌딩, 63층짜리 건물이고요. 아파트는 총 457세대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 안에는 호주는 아직까지는 골드코스트에는 W 호텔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여기에 W 호텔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작년에 호주에는 브리스베인에 최초로 W 호텔이 들어왔죠. 그래서 브리스베인에 W 호텔이 있는데 골드코스트에는 아직 없는데 골드코스트에 이번에 이 건물 안에 앱실론 안에 W 호텔이 들어오는 거로 결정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타 그란드 3층하고 6층에서 액세스가 가능합니다. 굳이 1층에서부터 하시는 거가 아니라 그러니까 상가를 다 뛰어넘어서 3층하고 6층에서도 여러분들이 아파트로 올라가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포디움에 로비하고 상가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빌딩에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시설, 수영장과 바베큐 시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Stage 2에만 따로이 주차장이 따로이 할당이 되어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본 주차장 토탈은 모두 다 2,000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프로젝트를 구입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안에 내부에 들어가는 scheme, color scheme이 대부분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라이트한 거 조금 더 밝으면서 따뜻한 느낌을 주는 거가 있고 아니면 이제 dark scheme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뭐 여러분들이 제 개인적인 거를 들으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골드코스트에는 라이트한 거가 밝은 거가 더 훨씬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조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아파트가 더 넓게 보이려 그러면 밝은 쪽으로 가시는 거가 조금 더 넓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여러분들 브로드비치의 사진을 좀 보시겠습니다. 브로드비치는 여러분들이 어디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냐면요. 한국의 삼성동 혹은 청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 그런 거 하니 이 브로드비치에는 골드코스트에서 가장 좋은 쇼핑센터 퍼시픽 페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타 카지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컨벤션 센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말하는데 여기 브로드비치는 골드코스트에서도 가장 돈이 많이 흐르는 동네가 바로 이 브로드비치입니다. 그래서 이 브로드비치에 사신다라는 거는 한국에서는 거의 삼성동이나 청담동에서 여러분들이 거주하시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Broadbeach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주변 시설들을 볼게요. 골드코스트 더 스타 이 카지노가 있고요. 그 다음에 6스타 호텔이 이 안에 벌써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6스타 호텔은 호주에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여기에 6스타 호텔은 여보 하는 달링 아시죠? 그 달링이라 그래갖고 달링 호텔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미 벌써 오픈을 했고요. 그러니까 스타 카지노에 들어가 있는 호텔은 5성급인데 이 달링은 6성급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컨벤션 센터 있고요. 그 다음에 Broadbeach에서 가장 Broadbeach에서입니다. Broadbeach에서 가장 잘 지은 프로젝트를 꼽으라 그러면 저는 단연코 오라클이라고 말을 할 건데요. 그 오라클이 바로 이 Broadbeach에 있습니다. 물론 이때까지 지어진 거에 한해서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더 지어질 거에 더 좋은 거가 지금 나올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래 아트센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궁금하실 학군을 좀 보겠습니다. Broadbeach State High가 도보거리에 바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Bond University까지는 6.5km고요. Bond University는 호주에서 거의 찾아보기 힘든 사립대학이죠. 그 다음에 이제 Griffith Uni가 12.8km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스타 레지던스는 Broadbeach에서도 Broadbeach 안에 island가 있는데 그 island의 면적이 6,792헥타르입니다. 그 안에 요번에 이 5개의 빌딩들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지금 이미 Broadbeach Island 안에는 5성급 호텔 룸이 596실이 있는 거가 이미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달링 호텔이 2018년에 골드코스트에서는 연연반 게임을 했었는데요. 그 연연반 게임의 스케줄에 맞춰서 달링 호텔이 이미 오픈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컨벤션 센터 있고요. 그 주변에는 너무나 많은 레스토랑하고 바, 골드코스트에서 가장 유명한 레스토랑들이 거의 모여져 있는 거가 브로드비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Broadbeach 가면 굉장히 맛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cuisine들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 수영장, 헬스장 들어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건물이 다 완공이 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가지실 거는 바로 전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당연히 위로 올라갈수록 전망이 좋죠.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위로 올라갈수록 가격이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외부 조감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있는 스타 카지노고요. 스타 카지노와 호텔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63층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63층은 이런 식이 될 거고요. 아래층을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공사를 한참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수영장은 여러분들 20층에서 이렇게 수영을 즐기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living area입니다. 거실이고요.
그 다음에 dining area입니다. 이거는 아무래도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이렇게 발코니까지 여러분들이 다 해서 여기도 보면 dining area를 발코니에다가 해놨잖아요. 이게 이제 골드코스트에서는 가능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bedroom이고요. 자재는 뭐 거의 여러분들이 체크 안 하셔도 거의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거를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가장 좋은 자재들을 쓴 것으로 저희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체 site plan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에 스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tage 1, 2, 3, 4, 5까지 지어질 그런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off the plan을 구입을 하실 때는 결국은 floor plan과 가격을 보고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한번 예로 floor plan들 one bed, 첫 번째 거가 왼측에 있는 게 one bed고요. 그 다음에는 two bed, 그 다음에도 이제 two bed 되겠습니다. 그런 floor plan. 세 번째 거의 two bed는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게 굉장히 코너여서 전면이 다 180도가 유리가 되니까 전망이 뭐 엄청나게 좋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을 좀 보겠습니다. 가격은 one bed one bath면 면적이 54 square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가격은 48만 6천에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two bed가 bath가 하나 있느냐 두 개 있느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65부터 시작을 하는데 가격은 59만 3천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3 bed 2 bath인 경우에 가장 작은 사이즈는 76에서부터도 시작을 하고요. 그래서 가격은 1.435, 그러니까 한 뭐 대충 여러분들이 3 bed면 1.5 정도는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가격을 보시면은요, 여기에 왜 주차장이 없지 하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 프로젝트는 특별히 여러분들께서 구입을 하셨다가 바로 임대를 스타에다가 맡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세대가 다 주차장이 필요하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주차장은 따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차장 가격은 그냥 tandem인 거가 있고요. 아니면 싱글인 거가 있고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좀 가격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타, 골드코스트에서 스타는 정말 스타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본인이 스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래서 한국에서도 많은 스타분들 스타에 오셔서 정말 스타다운 그런 life를 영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어서 스타 레지던스의 동영상 같이 감상하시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